그래서 혹시 이런 방안들이 앞으로 발표가 된다면, 그래서 계약을 한다면 분양계약서를 잘 간수를 하셔야겠죠. 나중에 어떤 일이 <laughs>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분양계약서를 잘 가지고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 분명히 이런 방안들이 앞으로 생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요, 정말 충격입니다. 충격. 요즘 건설사들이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요. 요번에 나온 보고는 좀 충격적인 것 같습니다. 건설사 10곳 중에 8곳은 이자 감당이 어렵다고 지금 호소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설사가 어렵다고 하다 보니까 롯데건설이 작년부터 계속 위기설이 돌고 있었잖아요. 그렇지만 1단락 됐는데 그거와 관련된 내용을 좀 살펴보고, 왜냐면 광주의 중앙공원이 지금 롯데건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와 관련된 내용도 좀 살펴보고, 그리고 4월 위기설 현실화되나 이거에 대한 내용도 오늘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미분양이 증가가 되게 되면 결국에는 이 공사 중단 위기가 광주에서도 뉴스가 속속 나올 것 같습니다. 이미 작년에 이제 대구 같은 데는 미분양이 많다 보니까 그런 뉴스들이 작년부터 많이 나왔고, 광주도 앞으로 좀 늘어나지 않을까. 그래서 분양시장 접근할 때 좀 조심해서 접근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한국건설이 좀 위기에 처해서 지금 공사 중단된 단지가 나왔죠. 큰 단지는 아니고 임대 아파트지만 그래도 공사 중단이 됐다. 요 두 곳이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설사 자금난 가장 큰 요인은 무엇인가? 제일 큰 요인은 이자가 고금리 때문에 이게 가장 압박이 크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 이자가 지속적으로 계속 나가는데 계속 올라가니까 압박이 굉장히 크겠죠. 그리고 요번에 금리 인상은 정말 역사적인 인상이었잖아요. 21년 8월부터 23년 1월까지 불과 1년 6개월여 만에 0.5%에서 3.5%, 3%나 인상이 됐어요. 지금 이렇게 단기간에 올라간 건 처음이죠. 그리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고금리 상태가 1년 동안 지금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건설사 입장에서 부담이 아닐 수가 없다. 건설사의 모든 과정이 금융권 대출 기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부담이 크겠죠. 심지어 초기에 하는 사업에는 이자 부담이 훨씬 더 크겠죠. 전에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초기에 하는 사업이 이제 브릿지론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분양이 돼서 하는 걸 이제 본 PF라고 하는데, 어쨌건 브릿지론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은행에서도 금리를 굉장히 고금리로 이렇게 가져가게 돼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
그래갖고 한국경제인협회에서 2월 달에 이제 500대 매출액 기업 대형 건설사를 조사를 했어요. 그런데 조사 결과가 76.4%가 이자 비용이 굉장히 어렵다. 거의 10곳 중에 8곳이죠. 그리고 하반기로 갈수록 이게 더 악화될 것이다라고 이야기한 게 33%, 그리고 호전될 것이다 13.7%, 2배 이상 하반기가 더 악화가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연말까지는 건설업의 자금난이 계속해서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조사 결과가 매출액 상위 건설사라는 거죠. 그런데 중소형 건설사 있죠. 이런 데는 진짜 자금난이 훨씬 더 심각한 수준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미 부도난 건설사가 5개, 이게 모두 지방 건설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폐업 신고는 685곳, 작년에 비해서 거의 뭐 50%가 더 뛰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 부도 처리된 법정관리가 들어간 건설업체가 5곳이 있는데 문제는 얘네들이 시공 능력이 100위권 내에 있는 중견 건설사라는 겁니다. 울산의 부강종합건설, 인천 영동건설, 전남 나주 새천년 종합건설, 그리고 문제는 새천년 종합건설에서 충남 아산시에 498세대 임대 아파트를 짓고 있었는데 이게 공사 중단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경기도 가평 출신의 선원건설, 전부 다 시공 능력이 100위권 안에 있는 굉장히 큰 건설사입니다. 이런 것들이 벌써 올해 5곳이 법정관리에 들어갔다. 이 모든 원인은 어쨌든 계속되는 미분양, 이게 굉장히 크죠. 미분양이 해소가 돼야 돈이 들어와서 이자도 내고 모두 할 텐데 이게 지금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게 지금 굉장히 큰 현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전국 미분양 주택 현황 보니까 광주는 이제 860% 잡혔는데 이게 앞으로 이제 훨씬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당분간 이게 조금 그때 당시에 7만 5천 호, 7만 5천 호가 찍었다가 지금 줄어드는 추세였어요. 그런데 최근에 보니까 이게 또 다시 고개를 들고 있다. 정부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자금난 해결을 위해서 이런 100위권 안에 있는 건설사들도 지금 부도가 나는 마당에 대형 건설사, 대안은 무엇인가? 대안. 결국에는 보유 자산을 매각하고 담보채권 발행으로 유동성을 확보를 계속하고 있는 모양이 지금 계속 포착이 되고 있죠. 그 이야기인 즉슨 대기업 건설사도 지금 자금 사정이 만만치가 않다라는 겁니다. 대기업 건설사 자금 조달 현황 보니까요. GS건설은요, 국민은행한테 그리고 3,100억, 그리고 신한은행한테 1,500억을 차입했다고 하고요. 롯데건설이 얼마 전에 2조 3천억 PF 유동화 증권 매입 펀드를 조성해서 당분간 이제 불씨는 껐다라는 뉴스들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요. 사실상 이것도 완전히 위험이 제거가 된 게 아니죠. 결국에는 갚아야 되는 돈이 이 돈이 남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만기채가 3년채라고 하더라고요. 3년채. 3년 동안은 숨을 돌릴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구상을 했는데 참 머리를 잘 쓴 것 같습니다. 이 펀드로 하다 보니까 이게 부채로 또 안 잡히다 보니까 재무 건전성에도 굉장히 좋게 평가가 되겠죠. 그렇지만 위험이 완전히 꺼진 거는 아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3년 동안에 이 돈을 잘 갚아 나가던지 아니면 또 다른 방식으로 이 차입을 상환을 또 해야 되겠죠. 문제가 아예 없어진 게 아니다. 어쨌든 우리가 관심 갖는 거는 이제 롯데건설, 중앙공원, 요거 때문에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요것도 사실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었어요. 미착공 상태 브릿지론인데 이 사업장에 4개의 1금융에서 이게 그 펀드를 이제 들어갔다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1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안전한 자산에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이 브릿지론은 사실 그런 게 아닌데 이렇게 1금융이 들어왔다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겠죠. 어쨌든 리스크 없이 잘 마련이 되려면은 이제 롯데건설 입장에서는 부담이 줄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전에 좀 올렸던 자료인데 중앙공원 롯데 시그니처 이렇게 있는데 2772세대 이렇게 분양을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세 가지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이렇게 좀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세 가지 리스크 중에서는 제일 큰 게 첫 번째, 대량의 공급량입니다. 지금 분양시장이 좋지 않은데 잘 팔릴 때야 이게 굉장히 큰 호재겠지만 안 팔릴 때는 정말 최악의 조건이죠. 최악의 조건. 2300세대만 들어도 굉장히 요즘에는 뜨악할 정도로 공급량이 많은 건데, 첫 번째 리스크가 이 대량 공급량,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대량의 공급량의 대부분이 대형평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대형평형. 거의 2000세대가량이 45평 이상. 그런데 요즘의 분양시장, 광주 분양시장 보면은 이 대형평형 청약 성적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공급량이 많은데 그중에 대형평형이 이렇게 많다는 게 굉장히 큰 리스크다. 그리고 엄청나게 늘어난 보상비 또는 사업비 때문에 분양가격 상승 압박이 심각한 수준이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가가 싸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분양 성적이 완판될 거라고 기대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시점이 아닐까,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4월 위기설 현실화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 왜 이런 얘기가 도냐면은 4월 달에 건설사 외부 감사 보고서가 나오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을 까보면은 아마 매우 심각한 수준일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4월 위기설이 돌았는데요. 위기설이라고 하는 건 설. 이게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 뭐 이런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설이 아니라 이미 위기가 찾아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게 아니다. 어쨌든 글로벌 외환 위기 때와 한번 비교를 해본다면 얼마나 위험한지, 지금 여기 보니까는 부동산 PF 대출 잔액이 134조 정도 이렇게 잡힙니다. 그런데 통계에 잡히지 않는 것까지 합친다면은 일각에서는 200조까지도 될 수 있다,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은 글로벌 위기 당시에는요, PF 대출액이 100조 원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200조 원 된다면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양이다 보니까 굉장히 심각한 위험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사실상 수치는 두 배가 맞긴 맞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또 땅값도 다르고 물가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뭐 단순 산술 비교할 건 아니지만, 그렇지만은 위험이 아닌 건 아니겠죠, 당연히. 예. 그리고 글로벌 위기 때는 금리 인하에 대한 여지가 충분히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는 금리 인하가 쉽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4월 위기로는 설득력이 있다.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설득력이 아니고 위기가 이미 왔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리, 중요한 거 금리죠. 금리는 언제 내리나? 어쨌든 미 연준이 인하를 시작해야 한국도 인하가 가능할 텐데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6월이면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돌았었는데요. 그런데 생각보다 미국의 경제가 호조세가 흐름이 지금 계속 유지가 돼서요. 금리 인하 시점이 좀 늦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미국은 물가 목표치가 2%대 초중반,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3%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6월쯤이나 미국이 금리가 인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6월쯤에 되지 않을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한국은 한 9월쯤이나 아니면 연말쯤 가야 인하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금리 인하가 쉽지 않기 때문에 건설사의 위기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좀 전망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금리는 그렇다 치지만 결국에는 원인이 미분양이잖아요. 미분양. 결국에는 미분양 해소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방안인데요. 2008년도 때는 어땠는지 좀 보시면 택지 조성을 했지만은 착공하지 못한 그런 사업장들은 공공택지를 한시적으로 계약을 해제를 허용을 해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연체 이자도 감면을 해줬다. 그리고 CR 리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일반 투자자에게 모은 자금으로 미분양 주택 매입 후에 임대 수익을 배당하는 방식으로 이 미분양 주택을 해소하는 방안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요즘에도 계속해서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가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간에서 미분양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필요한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면 2009년도에 정점에 있었는데 미분양 물량이 절반 가까이 줄어들 수 있었던 그런 대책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대책들도 일부 효과를 봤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2010년도 4월 23일 이 국토해양부죠. 그때 당시에는 미분양 해소 및 주택 거래 활성화 방안 뭐 이런 걸 발표하기도 했고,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또 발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때 당시에 뭐 양도세를 일시적 2주택 인정 기간을 연장을 해주기도 하고 취득세를 감면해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방안들이 계속 됐습니다. 그리고 매입 임대주택 세제 혜택을 확대하고, 그런데 지금 아파트는 이게 그 임대 등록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도 앞으로 좀 풀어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2012년도 9월 10일 날 요때 경제 활력 제고를 위한 2차 재정 지원 강화 대책 이런 것들을 내놨는데, 이때 당시에 주요 내용이 뭐였냐면 굉장히 파격적이었던 게 미분양 주택 취득 시 5년간 양도세 완전 감면 뭐 이런 것들이 나왔었어요. 이게 굉장히 컸죠, 이때 당시에. 그리고 취득세도 50% 감면해준다고 하고, 그리고 예전 정책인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주택수에 산정을 안 하겠다 뭐 이런 대책도 나왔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게 무슨 큰 효력이냐라고 그랬었는데 몇 년 전에 서울 같은 데는 양도세 중과가 엄청 셌잖아요. 주택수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그래서 주택수에 들어가게 되면 양도세가 엄청나게 중과가 돼갖고 막 몇 억씩 나왔었죠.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때 당시에 미분양 주택을 취득 시에 이런 혜택들을 줬던 것들은 이 분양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준단 말이죠. 도장을 찍어줘서 그 도장을 갖고 와야 이제 양도세 감면 그리고 또는 주택수를 면제를 해주는데, 이 도장이 찍힌 분양 계약서 찾는다고 난리가 났었던 적이 좀 있었는데, 왜냐면 그 사람 입장에서 이게 몇 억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그래서 혹시 이런 방안들이 앞으로 발표가 된다면, 그래서 계약을 한다면 분양계약서를 잘 간수를 하셔야겠죠. 나중에 어떤 일이 <laughs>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분양계약서를 잘 가지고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 분명히 이런 방안들이 앞으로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눈여겨서 봐야 되는 게 단기 양도세율 그리고 취득세 중과 감면 이런 것들이 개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잘 지켜보시면서 올해 분양시장을 쫓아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